시간을 밥 먹듯이 되돌리며 끊임없이 도르마무를 괴롭혔던 이 남자.
Dormammu, I've come to bargain. You've come to die. Dormamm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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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ve come to bargain. Dormammu, Dormammu, Dormammu!
네, 만약 이 닥터 스트레인지처럼 끊임없이 시간여행을 하며 어벤져스를 괴롭히는 악당이 있다면 바로 타노스 이후 최종 빌런으로 등장하게 될 마블 코믹스의 새로운 메인 빌런 정복자 캉의 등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촬영에 들어가게 될 마블 작품 앤트맨 쓰리의 새로운 빌런으로 등장하게 될 빌런 정복자 캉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밖에 향후 마블의 십 년을 책임질 것만 같은 다양한 빌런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Let's go. 이 빌런의 본명은 너새니얼 리처즈. 마블의 레전드인 스탠리와 잭 커비가 창조한 정복자 캉은 천구백육십사 년 어벤져스 팔 호를 통해 처음 등장합니다. 출생지는 서기 삼천 년의 삼십일 세기 지구 육삼일일. 강력한 힘을 갖게 하는 배틀 아머를 통해 포스 필드 형성, 엄청난 파워의 에너지 블래스트, 초능력자들을 약화시키는 울트라 다이오드. 네, 이렇게 이름만 들어도 엄청나 보이는 다양한 기술과 능력들을 다 가지고 있으니 어, 현질 좀 했니? 하지만 이 대단해 보이는 기술들 따윈 사실 밑밥에 불과했으니 이 정복자 캉의 가장 무서운 무기는 그 어떤 시간과 공간의 분열 없이 자유자재로 시간여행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네, 여기서 분열이 없다라는 말의 뜻은 자신이 원하는 어떤 세계로도 또 어떠한 외계 공간까지도 접근할 수 있다는 거죠. 네, 타노스가 못 빠지게 돌아다닐 때 요 캉은 한 큐의 해결. 무엇보다 이 정복자 캉의 가장 무서운 점은 이렇게 시공간에 대한 시간여행을 속박 없이 하기 때문에 어떠한 시점에서 죽어도 또다시 미래에서 찾아오는 불사신 같은 존재라는 점입니다. 이런 능력만큼 노는 물 또한 다른 빌런들과는 조금 다른데요. 원작 코믹스에서는 고대 이집트에서 아포칼립스와 함께 활동하거나 우주에서 활동하는 가오갤 멤버들과 뒤치다거리거나 마블의 비주류 캐릭터인 인휴먼즈와 격돌하기도 하죠. 정복자 캉은 이렇게 타노스도 발라버릴 정도의 먼치킨 수준 능력을 가지고 있는 빌런인데 이 빌런이 이번에 제작되는 앤트맨 삼 편의 메인 빌런으로 등장한다는 소식이 등장합니다. 바로 지난 구월 십사일 데드라인의 보도에 따른 소식인데요. 영화 몬태나로 데뷔하여 화이트보이 릭, 아웃 오브 블루, 정글랜드 등에 출연한 바 있는 배우 조나단 베이저스가 이번 앤트맨 쓰리 속 새로운 체제의 주요 빌런 중 하나가 될 것이라는 사실이 공개되었고 해외 팬들은 이 캐스팅이 먼치킨 메인 빌런 바로 정복자 캉이 될 것이다라고 기정사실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물론 현재 오피셜로 올라온 내용은 아니지만 같은 날 할리우드 리포터에서는 이 배우가 정복자 캉을 연기하게 될 것이다 라는 소스를 입수하게 되었고요. 지금까지의 마블 캐스팅 루머들을 확인해보면 뜬금없는 가짜뉴스를 다루는 매체들도 아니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의 신빙성은 있다고 봐도 될 것 같네요. 앞서 개봉된 엔드게임 시리즈 그리고 앤트맨과 와스프에서는 양자 영역과 멀티버스를 테마로 한 시간여행을 메인 소재로 다뤘고, 이렇게 누구보다 시간여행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정복자 캉이 시간여행을 테마로 다루게 될 앤트맨 쓰리에 등장하게 되는 것도 자연스러운 수순일 것 같고요. 한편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통해 무려 십 년 동안 존재감을 드러냈던 메인 빌런 타노스의 존재가 소멸되었고, 그 뒤를 이을 수 있는 마블의 차기 메인 빌런 역할엔 아주 다양한 캐릭터들이 언급되기도 했었는데, 네, 한번 누가 있나 볼까요? 첫 번째로 판타스틱 시리즈에 총 세 차례나 등장을 했던 닥터둠. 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얘는 작품 잘못 만나서 고생 꽤나 했던 비운의 빌런이기도 하죠. 사실 원작 코믹스에서는 최강의 슈퍼빌런 중 한 명으로 등장하며 많은 인기를 누렸던 빌런이기도 한데, 네, 여기선 이렇게 이 닥터둠은 블랙팬서 투의 빌런으로 등장할 것이다라는 소문이 무성하기도 했는데 현재까지는 추가적인 소식들이 공개되지 않고 있고요. 두 번째로 타노스를 이을 만한 마블의 차기 빌런 갤럭투스. 이 빌런 또한 닥터둠처럼 판타스틱 시리즈에 등장했다가 네, 존망해버린 케이스. 네, 그냥 뭐 한 건지 모르겠어요. 이 캐릭터는 원작 코믹스에선 우주의 본질 그 자체로 나오고 전편에 등장했던 타노스는 물론이고 우주에 등장하는 모든 존재를 다 씹어먹고 다니는, 네, 그야말로 싸기 빌런입니다. 뭐 그냥 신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얘가 등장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벨붕이죠. 세 번째는 온슬로트로 엑스맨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법한 프로페서 X 그리고 매그니토의 사악한 내면이 합쳐지며 탄생한 빌런입니다. 원작에서 프로페서 X는 자신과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매그니토의 악행을 막기 위해 끊임없이 만류했지만 그 과정 끝에 결국 매그니토의 정신을 셧다운시키기에 이르는데, 문제는 여기서 매그니토가 가지고 있던 내면의 악한 감정들이 프로페서 X에게 들어가게 되고 이 과정에서 프로페서 X의 억눌린 부정적인 감정들과 결합하며 최악의 인격체인 이 온슬로트가 탄생하게 됩니다. 네, 엑스맨 시리즈의 끝판왕인 이 두 캐릭터가 퓨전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짐작이 가시나요? 온슬로트는 매그니토의 자기장 스킬 그리고 프로페서 X의 정신계 능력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며 정신 조작과 물리적인 파워를 결합해 현실 세계 자체를 조종해버립니다. 네, 사실 얘도 거의 사기캐고요. 네 번째 빌런은 다크 피닉스, 네, 패스. 마지막 빌런은 모독입니다. 이전까지는 앤트맨 쓰리에 원래 이 모독이 등장할 것이다라는 소문이 무성했었는데 이번에 등장한 정복자 캉의 등장설이 팩트가 된다면 사실상 이 모독의 출현 또한 희미해질 것 같습니다. 모독은 정복자 캉과 같이 스탠리와 제커비에게 탄생한 캐릭터고요. 천구백육십칠 년 첫 등장하며 꽤 긴 역사를 가지고 있는 빌런이기도 합니다. 잠시 이 캐릭터의 배경을 설명드리면 모독은 조지 탈턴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던 평범한 인간과학자였지만 자신이 일하던 과학조직 에이아이엠에서 cosmic cube, 다른 차원에서 나온 이 무한에너지의 큐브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고 이때 이 조직이 오로지 연구만을 위해 조지를 변이시켜버립니다. 모독은 Mental Organism Designed Only for Computing, 바로 계산만을 위해 고안된 정신 유기체라는 뜻으로 이렇게 살아있는 컴퓨터의 모습을 하며 무한 에너지 큐브를 위한 자원으로 쓰이게 될 운명에 놓입니다. 하지만 모독은 mental organism designed only for killing, 네, 바로 자신을 살인만을 위해 고안된 정신 유기체, 이렇게 재탄생시키며 무자비한 빌런이 돼버립니다. 네, 무자비하고 좀 못생긴 유기체. 모독은 의외로 많은 마블 팬들에게 인기를 얻게 되었고 이후 마블의 여러 시리즈에서 등장하게 될 예정이었지만 네, 아마도 너무 못생겨서 못 나오고 있는 게 아닐까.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모독은 캐릭터성이 너무 좋은 빌런이기 때문에 향후 언젠가는 엠씨유의 빌런으로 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독은 플스포 마블 어벤져스 게임의 최종 보스로 등장하기도 했고 최근엔 이 캐릭터를 주인공으로 한 애니메이션까지 훌루를 통해 방영한다는 소식이 공개되기도 했고요. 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번에 공개된 새로운 빌런 정복자 캉은 앤트맨 쓰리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이고 어쩌면 더 나아가 마블 시리즈의 새로운 십 년을 책임지게 될 메인 빌런으로서의 첫 등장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엄청나게 강력하고 다양한 힘, 그리고 무지막지한 능력, 거대한 군단까지 가지고 있는 빌런이기 때문에 지구뿐만 아니라 다양한 시대와 행성의 캐릭터들과 함께 등장하게 될 것 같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공개될 앤트맨 쓰리를 더불어 향후 토르, 이터널스, 가디언스 오브 갤럭시, 로키, 문나이트 등 여러 마블 작품에서 이 빌런과 관련된 떡밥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전 다음 마블의 소식이 등장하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끝!